자, 오늘도 음, 추사 선생님 글씨로 음, 된 에, 천자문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통광래. 흔히 흔히 이 삐침 위해가 약획 그러죠. 약획은 보통 가늘게 쓰는 게 일반적인 상대입니다만 저기서는 음, 상당히 굵게 쓰여져 있네요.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추사 선생 글씨는 강약이 변화가 많은데 제가 써놓고 보니까 음, 이렇게 써야 더 닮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우자 쓰는 순서는 이렇게 일, 이. 예, 그럼 좌자는 그렇게 말고 여기 쓸까요? 반대로 요거부터 하고 그 다음에 쫙 피랍을 걸어 가지고 완전히 피랍을 쫙 걸어서 <clears throat> 왼자자. 그 다음에 제자 써볼까요? 이슬제. 이것도 이것처럼 음, 자, 일 번 좌자, 아, 일 번, 이 번 이렇게. 이것도 일 번, 이 번. 여기는 반대입니다. 그죠? 자, 유자 써보겠습니다. 유자, 이슬 유자도 쫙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순서를. 자, 그러면 편의상 어떻게 외우면 되겠습니까? 유자, 우자는 음, 우에서 밑으로 먼저 삐친다. 우에서 밑으로 삐쳐놓고 좌에서 우로 간다. 그 다음에 제자, 좌자, 제자는 좌에서 우로 먼저 꺼두고 그 다음 삐친다. 자, 이렇게 편의상 외워두도록 합시다. 그런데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필수는 철저한 원칙이 아니고 편의상 정한 겁니다. 이때까지 에, 앞 서예가들이 써온 글씨 가운데 빈도수가 가장 높은 것을 가지고 필순을 삼았는 겁니다. 철칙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바꿔서도 관계없습니다. 자, 우통광래 통서 보겠습니다. 음, 이거 가늘게 써보고요. 또 더 가늘게 할까요? 예, 됐고, 여기서 다음 여기는 굵게 또 가늘게 이렇게 우통광래, 오른쪽으로는 광래와 통하고, 음, 광래, 통광 착 이렇게 비치고 가늘게 가늘게 하고, 여기서 빵 굵게 또 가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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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늘게 더 가늘게 굵게, 네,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맞죠? 예, 이거부터 하고 이쪽 거 광래 좌달 좌자서 받고 통달할 달, 사무칠 달, 도달할 달 다 되죠. 행서는 이렇게 막 바로 와가지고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달, 승명, 이열승, 이열승 하니까 옛날 우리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성함이 생각이 나네요. 이열승 늦을만 그렇게 썼죠. 예, 이열승 늦을만, 무슨 어쩌면 음? 이시조선 음? 이시니까 그 뒤를 이은 분 성함값을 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죠? 이승만. 예. 자, 그렇게 하고 명, 밝을명, 날일자와 달을자, 해도 밝은 것이요 달도 밝은 것이다. 그래서 에, 밝을명, 요런 글자를 회의 그러죠. 회의. 한자 만드는 여섯 가지 원칙 가운데 육서 가운데 상형, 지사, 회의, 형성, 전주, 가차, 그 가운데 두 글자의 뜻을 모은 것. 해도 밝고 달도 밝으니 밝을명. 다음 기집분전. 이쪽 획을 굵게 잡아보고 기, 이미기, 이미기. 그 다음 몰집. 몰집에서 요 글자는 요게 무슨 자입니까? 요거 세추자지요. 세추. 음. 음, 나무 목자고 새가 나무에 모여 앉아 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옛날 글자는 이렇게 썼습니다. 음, 복잡죠. 나무에 새가 여러 마리 모여 있는 것. 그리고 다음에는 분전, 무덤분, 흙토가 있다. 그죠? 흙으로 만든 무덤. 자, 한번 비춰보고 다른 종이 바꾸겠습니다.
전체를 한번 이렇게 보고, 에, 왼자, 오른루, 이슬제, 이슬유, 밝을명. 자, 이렇게 순서 필순까지 밑에, 밑에는 안 보여도 되겠습니다. 바꾸겠습니다. 종이를. 음, 자, 여기 놓고 종이를 바꾸고, <clears throat> 어, 무덤을 나타내는 글자가 많이 있죠. 무덤분, 어, 무덤총, 음, 또 무덤릉. 에, 자, 그러면 차이점 뭐가 있습니까? 참고로 옛날 무덤을 고분 그러죠. 고분. 고분은 뭡니까? 그대로 옛고 무덤분, 옛날 무덤. 그러면 능은 왕릉. 그것은 음, 자, 한자 선식이 할까요? 그것은 그 주, 무덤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밝혀졌을 때 그때 능 갑니다. 무령왕릉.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총 하는 게 있죠. 총. 총 하는 것은 막 편의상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 예를 들어 가지고 쌍마 두 마리 말이 말 그림이 있다. 쌍마총. 응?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습니까? 쌍마총. 그래, 아무튼 안에 예, 그림, 벽화 등 이름을 따가지고 총이라 하고, 누군지 모를 때는 그저 고분이고, 누군지 알 때는 무령왕릉, 능이 되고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 예, 역, 또 역, 어떻게? 예, 해서식으로 써봤습니다. 해서 두고, 아, 아, 취, 또한 취, 몰, 취, 취, 휘, 무리군. 다음에 글자는 이걸 여기 이쪽으로 올려놨네요. 예. 무리군 꽃뿌리 영 하지요. 꽃뿌리 영. 가늘게 굵게 가늘게. 다시 맺어줄까요? 아주 굵게 가늘게. 자, 여기서 영웅이란 말이 되겠습니다. 많은 영웅들 그런 얘기고, 그런데 꽃뿌리 영, 영. 자, 꽃뿌리가 뭡니까? 꽃뿌리. 뿌리가 아니다, 그죠? 뿌리가 아니고 부리. 예, 요것은 흔히 꽃뿌리, 뿌리인 줄 아는데, 예, 요 새의 부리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음? 뭐, 요, 요렇게 생겼습니까? 음? 음. 새의 부리가 이렇게 생겼다. 예. 그러면 꽃봉오리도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부리 그런 겁니다. 새의 부리처럼 생겼다고, 꽃부리. 혹은 맷뿌리 잠, 맷뿌리 하는 게 있죠. 맷, 매, 요건 산입니다. 산에 무슨 뿌리가 있습니까? 아니죠. 역시 산봉우리가 이렇게, 음? 산봉우리가 이렇게 뿌리처럼 생겼다고. 음? 산이. 예. 맷뿌리, 잠, 뭐 맷뿌리, 그렇습니다. 뿌리가 아니고 부리, 부리. 예. 우리가 한자의 후운, 음과 훈을 읽어놓고도 무슨 뜻인지 모르는 게 많습니다. 그죠? 와전된 것도 있고, 아, 다음에 저기 나오는 쇠북종 하는 것도 있네요. 그거부터 먼저 한번 써보겠습니다. 쇠북종 좀 작게 해가지고.
여기 나온 걸음에 먼저 설명을 해버리고 조금 더 가늘게 가늘게 굵게 가늘게 가늘게 에, 너무 굵게 이렇게. 요것은 쇠북종 그러죠. 쇠북, 쇠백종이 아닙니다. 그죠? 예, 쇠북종, 쇠로 만든 북, 그 땡땡땡 치는 종, 어, 쇠북종. 어, 여기서는 자, 이 책에서는 예, 노예 예자가 나오네. 종예. 예, 좀, 음? 이해 되나? 사시강. 자, 노예 예, 종예자입니다. 종요란 사람이 예술을 만들고, 에, 앞에는 두고의 초서, 두고, 여기서 버릴까요? 예, 여기서 버립시다. 두고, 가늘게 하고, 때로는 이렇게, 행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어지면 좋은데, 자, 굵게 두고, 원고할 때 고자입니다. 볏짚고. 자, 그럼 칠서벽경 오칠알 칠, 오칠알 칠 삼수변에 남목을 하고, 그 다음에 글씨서 약간 편하게 나왔다. 자, 가로에 가늘게 하나, 둘, 셋 이렇게 굵게, 가늘게 굵게. <clears throat> 벽, 벽, 그때 흑토가 왕이 아니고 토로 해야 되겠습니다. 흑토로. 예. 흑토, 예, 흐름 없는 거로 보고요. 요거는 <clears throat> 이 글자 이름이 많습니다. 경서경, 경서경, 경서 뭡니까? 경전, 사서삼경 그 얘기입니다. 경서경. 혹은 날경 그러죠. 날경. 응? 날줄, 시줄. 응? 날은 뭡니까? 이렇게 세로 적을까요? 날이란 말이나 세로라 말이나 똑같습니다. 우리나라는 동경 백삼십오 도를 시간으로 삼는다. 그러니까 이렇게 줄줄이 이렇게, 이렇게 지구를 이렇게 자르는 것, 경도. 이렇게 자르는 것, 위도, 북위 삼십팔 도. 그렇죠. 세로 배를 짤 때 날줄, 시줄. 그러면 요거 날줄, 요거는 시위자, 예. 시줄, 혹은 경서. 또 지날 경자 되지요. 경과한다. 이 글자는 참으로 음가운이 많습니다. 예. 다음 부 마을 부자 한번 써보고요.
마을부. 이 부자는 아주 큰 고를 부라 그럽니다. 경주부, 상주부, 그렇죠? 그 두 부가 합쳐서 경주, 상주, 경상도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자, 일단 비단 나자를 한번 쓰고요. 신라 할 때도 어, 라자 이거네요. 비단 나. 자, 한번 비춰보고 <clears throat> 비춰보고 요렇게 밑에가 조금 덜 나왔지만 자, 비춰볼까요? 음, 그리고 참고로 예, 우리가 서체를 얘기할 때 오체 그러죠. 예, 전예, 해행초. 예, 그런데 일반적으로 글자가 만들어진 순서는 음, 초서가 오히려 앞섭니다. 전서에서 한 가닥은 예서로 빠져나가고 한 가닥은 초서로 빠져나오고, 예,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해서에서 마감이 되고 해서 조금 흘린 것이 행서가 되고 행서 많이 흘린 것이 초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 초서는 에, 문자 그대로 잠깐만요. 음, 우리가 원고를 쓸 때 원고 쳐잡는다 그런 말이 있죠. 아, 초서는 이 풀초자 이걸 씁니다. 풀초자. 뭐 잘못 생각하고 글자가 풀처럼 막 갈게 쓴 것인가. 아, 그것도 또 뭐 그렇게 얘기해도 말은 될 법합니다. 그죠? 근데 그 실제 그 얘기가 아니고, 음, 하나의 속기로 보면 되겠습니다. 속기. 시, 시상이 떠올랐다. 이럴 때 이렇게 정자로 천천히 쓰고 있으면 시상이 다 날아가 버리고 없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빨리 자기만 알아볼 수 있게, 혹은 요즘 같으면 무슨 회의를 한다, 남의 말을 옮겨 적을 때 그때 어떻게 서자 같으면 착 여기 서자 다 합니다. 그렇죠. 음, 그렇게 에, 소위 하나의 속기록 같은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전서는 참고로 하나의 복을, 점을 친다, 에, 점괘를 적는다, 뭐 그런 의미가 있고, 예서는 어, 참 예서 이거 노예 예자 씁니다. 노예예 종예자 이거 씁니다. 잘못 생각하면 예술 예자 쓰는가 생각하는데 아니고, 이 예술 예자 이거 아닙니다. 음, 아니고, 그 노예를 관장하던 관리가 만들었다고 노예 예서고, 해서는 이렇게 쓰죠. 해서는 해나무 해, 해서 이렇게 해라고 하는 나무가 있답니다. 그것은 반듯하게 우리 요즘 같으면 뭐 삼나무 메타스콰이어처럼 쭉 바르게 크는가 봐요. 그래서 반듯한 글씨라고 해서 어, 흔히 글씨는 해정해라, 해서로 반듯하게 적어라, 바르게 해정, 그런 말 씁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